자, 안녕하세요. 아이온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거를 놓치고 계시다면 전투력은 오르지 않지만 기본적인 스펙업이 많이 되기 때문에 데미지, 뭐 피해 내성, 뭐 여러가지 능력치들을 많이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고, 하나는 이에스씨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만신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클리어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뭔가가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방금 이거를 끝냈기 때문에 요거 재료를 좀 넣고, 자, 보여드릴게요. 어, 보관, 보관. 이거 좀 넣어놓고, 이것도 넣고, 아니, 좀 버려야 되겠네, 이거. 추출은 안 되니까. 왜냐하면 이거 다 차가지고 추출이 지금 안 된다 할 거거든요. 그래서 좀 버리고, 아, 이러면 되겠다. 자, 어디냐, 강화석, 어, 요거까지 넣고, 자, 분해까지 한 다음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거냐 하면 바로 요런 겁니다. 어, 명화, 명화 이런 거 있거든요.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능력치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에스씨 누르고 만신전을 클릭합니다. 이걸 이동을 하거든요. 그럼 이동을 하면, 자, 쭉 이동해서 다른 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만신전을 어, 위치시킬 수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착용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조각상, 죽음, 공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자유 죽음, 어, 자유 죽음, 이 능력치를 십씩 올려주죠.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명화를 넣게 되면 생명, 운명, 환상, 생명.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어, 가지고 있었던 요거 만개한 코린, 요거를 아이고야, 배치 요렇게 하면 요 능력치를 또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들. 그래서 이 명화를 많이 얻어야 되는데, 이 명화를 제가 코린을 한 개 얻었죠. 요거는 필드 보스를 잡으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중보스 중에, 중보스가 아니고 네임드 보스 같은 건데, 여러분들이 점검이 끝나시고 바로 들어오시면 지도를 펼치시면 이제 그게 있습니다. 그 빨간 색깔로 뭔가 보스가 떴다는 표시가 있거든요. 그때 진짜 찐보스가 아니고 네임드 보스들이 몇 마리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가셔가지고 걔를 잡으시고 루트를 가져가시면, loot을 가져가시면 여러분들이 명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명화를 배치해가지고 스탯에 보시면 요런 능력치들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죽음 있죠, 죽음. 이거는 치명타가, 치명타 증가, 재생 관통, 요런 것들 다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 중요하고, 앞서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다시피 슈고페스타에서 여기에 있는 데바니온 결정을 다 구매하셔가지고 전투력을 오십까지 챙겨주셨다면 만신전 장식에 액자 제작 도구함이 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액자를 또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물질 변환을 하시면 여기 있죠. 이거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오드방울 수집해가지고 요거가 있고 저거 열 개 구입해가지고 하면 요거를 확정으로 만들 수가 있고, 내가 어떤 능력치가 필요한 것인지 보시고 여러분들이 제작을 하시면 돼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오드방울은 어, 요거만 나오기 때문에 환상과 운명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환상과 운명은 어떤 능력치를 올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환상, 재사용 대기, 재사용 시간, 어, 줄여주고 철, 철벽 관통, 대상의 철벽 관통 확률을 무시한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생명 증가 뭐 이런 거 있고, 어, 공간이었죠. 공간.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막기가 증가한다. 어, 이거는 제가 하면 안 되는 거네요. 저는 죽음 이걸 해야 됩니다. 죽음, 치명타 증가되는 거. 그러니까 이거에 맞는 이제 슈고페스타를 즐겨가지고 여기에서 만신전을 제작하셔가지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요것도 또 구입할 수 있거든요. 요거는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거 <laughs> 명화 엘데스 신전 한번 볼게요. 요것도 제가 자세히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날개고 장식 있네요. 장식 전체 하면 자, 요런 식으로 어, 요것도 네 개 모았네요. 크라우 동굴. 아, 이건 던전을 돌면 이십 퍼센트 확률로 만들 수 있는 거네요. 요거 만약에 만들게 되면 환상, 지혜, 운명 사씩 올라간다. 와, 많이 올라가네. 어, 요런 식으로. 이거는 어, 요거 바크로는 환상, 생명, 지혜 다 환상, 생명, 지혜, 운명. 아, 여기는 죽음이 없네요. 그쵸? 죽음이 없네요. 어, 요런 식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만신전에 혹시라도 배치 안 하셨다면 지금 당장 들어가셔가지고 배치하시면 전투력은 안 올라가지만 기본적인 이 능력치들을 요렇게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 죽음이 지금 삼십육이죠. 이게 삼십육이 있고 없고가 지금 치명타 증가 십 퍼센트, 재생관통 십 퍼센트가 있고 없고 지금 차이 나는 거거든요. 지금 아마 이게 막 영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거 배치 안 하셔가지고 방어력도 십 퍼센트 증가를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제 만렙 찍을 때 왜 이렇게 힘들지? 아니면 만렙을 찍고 나서도 서브퀘스트나 뭐 그 봉인 던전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막 죽을 것 같지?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하시는 분들은 요게 안 되어 있을 수도 있다. 어, 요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아이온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면 매달 말일에 열 분에게 구글 기프티카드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잡담입니다. 저 앞서 영상에서도 좀 언급해드렸지만 저는 지금 어떻게 게임을 하고 있냐, 일단 기본적으로 초월 있죠, 초월. 요거 지금 사 단계까지 일단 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뺑뺑이 돌아가지고 여기에 있는 녹색깔로 아르카나 카드를 다 맞추게 되면 지금 두 개만 녹색이고 세 개가 흰색이죠. 그러면 한 개 끼울 때마다 전투력이 이십씩 더 추가가 되거든요. 그러면 육십에다가 강화가 지금 삼삼삼 됩니다. 그러면 일일삼이 되니까 오. 그러면 육십오의 전투력이 어, 올라갈 거예요. 육십오의 전투력. 그러면 전투력이 이천백삼십육이 됩니다. 이천백삼십육이면 여기에서 또 어떻게 할 거냐. 제가 키나를 모으고 있죠. 이거 모으고 있는 이유가 무엇을 살 거냐면 정령이 살 겁니다. 정령. 정령 세트. 이게 한 이천만 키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만 키나 뭐 천오백만 키나 이렇게 올라오면 구매해가지고 이거를 바꿔 끼우면 전투력이 또 이 정도 올라가고, 또 각인이 한 개 더 뚫렸기 때문에 여기에 상급 영석을 해가지고, 아, 마석을 해가지고 얘들을 이거보다 더 좋은 걸로 바꿔서 전투력을 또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면 전투력이 한 이천이백까지 올라갈 거예요. 한 이천이백까지. 그렇게 한 다음에 또 키나를 꾸준하게 이천만 키나 또 모아서 또 부위 바꾸면 전투력 한 사십 올라가고 또 사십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천이백, 이천삼백, 이천사백 요렇게 쭉쭉 올라갈 예정입니다. 어, 예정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도 상대방 진영 마족 쪽에 가가지고 그 주둔지 있죠. 주둔지. 주둔지에서 이제 그걸 해야 됩니다. 그 클리어를 하면 이거 벨트 강화 주문서 두, 그 한 개씩 나오거든요. 총 다섯 번을 클리어하게 되면 다섯 개가 나오고, 제가 지금 두 개 있기 때문에 다섯 개 얻어지면 열 개면 이제 이것도 유일 등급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전투력이 한 이십, 삼십이 올라갈 거거든요. 이십 정도인가? 그럼 그걸로 또 챙겨지고, 어, 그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아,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 요거 격돌의 눈 어디서 얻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는 구독하기 패스에서 패스를 구입하지 않더라도 이 밑에 있는 거에서 위에서 한 개씩 줍니다. 이런 식으로. 닥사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 레벨이 높으실 거거든요. 저는 지금 패스 구입 안 하고 그 다음 레벨업 구입 한 번도 안 했는데도 구십이, 칠십구까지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나오고, 나는 조금 더 많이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 천오백 큐나 어, 요거를 어, 그 사용하셔가지고 이거 세 개씩 줍니다. 한 개 줄 때 세 개 주니까 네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면 금방 사사는 맞추실 거고, 진짜 운 좋으시면 오, 육, 육 요렇게까지 만드셔가지고 전투력을 또 챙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한 개마다 사십사, 사십사 올려주니까. 그리고 또 피브이이 증폭이랑 내성이 붙어있기 때문에 요것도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요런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